이런 사소한 선택들부터 달라지는 게 인생에 있어서 큰 행복을 느끼냐 작은 행복을 느끼냐의 큰 결과를 만들어낸다고 생각해요. 좋아하는 남사친이랑 사귀고는 싶은데 사귀면 끝이 있는 게 너무 무서워요. 애인도 잃고 친구도 잃고 친구로 남아야 될지 사귀어야 될지. 정말 이 고민을 하고 있는 당사자의 입장에서라면 정말 그 누구보다 인생의 큰 고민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하지만 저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미 내가 그 사람에게 좋아하는 감정이 들었잖아요. 조금이라도 호감의 감정이 들었더라면 그 사람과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관계 발전을 시도해 봐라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미 지금 이 고민을 하고 있는 상황에 처한 나를 생각해보세요. 내가 지금 이 관계 속에 둘러싸여서 너무 무섭다라는 것만 생각을 하지 말고 나는 제발 여러분들이 하나가 아니라 둘을 같이 생각해봤으면 좋겠어요. 이미 나는 좋아하는 마음을 가진 거, 그건 변함이 없어요. 설령 내가 그 사람과의 관계가 끝나는 게 무서워서 내 좋아하는 감정을 억누른다? 사람 마음이란 게 그게 쉽게 될 것 같아요. 사람 마음은 종이 접히기처럼 그렇게 쉽게 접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냥 애인도 잃고 친구도 잃고 친구로 남아야 될지 사귀어야 될지 그런 고민을 하는 것조차 너무 무의미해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제가 다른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만약 여러분들이 또 언젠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 중요하게 고민을 하고 선택을 해야 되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 순간이 분명 올 거란 말이에요. 내가 대학에 가고 싶어. 근데 내가 지금 이렇게 공부를 해서 아, 나 과연 대학에 갈 수 있을까? 근데 대학에 내 지금 성적으로는 못 갈 것 같아. 근데 그렇다고 그냥 그런 준비를 하지 않자니 내 미래가 지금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너무 불행해. 우울할 것 같아. 그래서 그냥 내가 그냥 성적 맞춰서 그냥 대학을 가야 될까? 아니면 더 그냥 노력을 해야 될까? 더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될까? 그런 어떤 고등학교 시절에는 이런 비스무리한 여러분들도 어떤 고민을 했을 수도 있고, 그리고 대학에 가서는 내가 선택한 그 전공과 내가 가고자 하는 어떤 희망 연봉에 맞춰서 고민의 갈림길에 또 설 수도 있어요. 내 전공을 살리는 게 맞는 걸지, 아니면 전공을 하루라도 빨리 바꿔서 다른 것들에 대한 시도를 하는 게 맞는 건지. 뭘 말하고자 하는 거냐면 결국 인생을 살다 보면 언제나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하지만 여러분들이 언젠가 한번 그 실수나 아니면 후회를 했던 때를 잘 돌이켜보세요. 여러분들도 너무 무서워서 이래야 되는 건가 저래야 되는 건가 몰라서 내가 너무 무서워서 선택을 하지 못한 적이 있다면 그때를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요. 내가 만약 무서워서 피했다면 내가 후에 시간이 지나가서는 현실과 타협을 하면서 내가 이만큼의 행복을 누릴 수도 있었지만 내가 지금 당장 이 정도 느끼는 그 행복에 안주하고 만족하면서 내가 지금 작은 행복과 나란 사람은 타협해야 됐을 거예요. 구체적으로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내가 좀 더 노력하고 더 자격증을 스펙 준비를 열심히 하면은 분명히 나는 더 좋은 연봉을 받을 수 있는 회사를 갈 수 있어. 근데 그게 가능성이 낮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시도해서 도전을 하고 실패를 할 바에는 차라리 그냥 내 어느 정도 적정한 대학 학벌이나 아니면은 내 수준에 맞춰서 그냥 적당히 월급 준 대로 가자 해서 가요. 그러면은 즉시 나 자신은 자기 합리화가 이루어져요. 내가 지난번에 시도하지 않았었던 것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여지를 남기면서 아 그래 그래 이 정도 연봉이면 그래도 남들만큼 적당히 받는 거잖아. 이 정도 연봉도 못 받아서 허우적대고 지금 코시국에 취업조차 안 된 애들도 많잖아. 그러니까 난 정말 잘한 걸 거야. 자기 합리화를 하면서 내 행복을 세상과 타협을 시킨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결국 그런 삶이 계속 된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여러분들은 이 문제를 포함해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전체적으로 한번 돌이켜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삶에는 한 번이 어렵지 두 번은 쉽다라는 말처럼 내가 지금 한 번 인생에서 한 번 타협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내가 내 스스로 인생에서 느끼는 그 행복이나 만족을 줄여놨어요. 그러면은 그게 습관이 돼서 여러분들은 매 순간 그런 선택의 삶을 살게 된다면, 내가 도전하는 삶이 아니라 계속해서 뭐 시도해보는 삶이 아니라 내가 계속해서 행복과 타협을 하는 삶을 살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일 년 뒤, 이 년 뒤, 오 년 뒤는 어떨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에는 굉장히 무섭겠죠. 이 고민을 하고 있는 여러분이 뭐 열일곱 살일 수도 있고 스물일곱 살일 수도 있어요. 소름 돋게도 우리는 나이마다 다른 고민을 하는 게 아니라 때로는 같은 고민을 하기도 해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내가 애인도 잃고 친구도 잃을까봐 무서워. 그래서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거 아닐까? 그냥 내가 어떤 선택도 할 수가 없어. 선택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돌아오는 게 없어요. 그저 선택을 하지 않은 상황에서 불행을 맛보거나 아니면은 현실에 있어서 그 만족하지 못한 기준에서의 행복을 타협해야 돼요. 이 정도로 나는 그냥 만족하는 삶을 계속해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하지만 나라는 사람이 정말 진정 행복을 느끼고 이 정도는 내가 성취했을 때, 무언가를 크게 이뤄냈을 때 맛볼 수 있는 그 성취감으로부터 인간은 또 행복을 느끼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남자랑 정말 잘 됐을 때의 성취감, 여러분들이 수년간 준비를 하면서 꿈꿔왔었던 직장에 취업을 했을 때, 그리고 좋은 대학에 들어갔을 때 그 어떤 성취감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인간의 행복을 불러일으키게 되고 자신감을 업시켜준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나는 더 큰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이구나, 나는 더 잘 될 수 있는 사람이구나, 자신감이 생기면서 사람이 계속해서 위를 쳐다보면서 그 위에 있는 행복들을 자꾸만 자꾸만 나는 잃어갈 수 있는 나가 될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 고민부터 좋아하는 남사친이랑 사귀고는 싶은데 근데 그 끝이 있는 게 너무 무서워. 애인도 잃고 친구도 잃을까봐. 끝은 언제나 있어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남사친이 아니더라도 소개받은 남자를 만나더라도 그 끝은 분명히 존재해요. 그리고 설령 그 남사친이 지금 내 어떤 스무 살이면 스무 살 그 관계에서 소중할 순 있을지언정 그 남사친이 평생 갈 것 같아요. 내 관무덤이 내가 묻힐 때까지 그 친구가 내 옆에 있을 것 같아요. 사람 인생이라는 게 평생 갈 것 같다가도 내일 당장 헤어질 수도 있고, 이 사람이랑은 정말 내일 끝낼 것 같은데 쭉 계속해서 연이 이어지는 사람도 있어요. 내가 신이 아니잖아요. 그렇게 어떻게 내 인생사를 내일 모레까지 그걸 모두가 다 예견하고 알 수 있겠어요. 그냥 오늘 현재에 충실하는 삶을 살면 돼요. 내가 오늘 그냥 살다 죽는다 하더라도 그냥 오늘 하루 잘 살았어. 그냥 내가 오늘 후회하지 않았어. 그럼 그걸로 된 거예요. 저는 한모님이 어차피 기약 없고 어차피 확신 없는 미래에 내가 바꿀 수 없는 미래에 불안해하면서 그냥 가만히 주저앉아 있기보다는 그냥 뭐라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뭐라도 하는 그 선택지가 그냥 좋아하는 감정이 일단 들었어? 그러면은 그냥 해보는 거예요. 내가 직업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이걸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 그럼 그냥 도전해보는 거예요. 그냥 하다 보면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뭐라도 남는 게 있단 말이에요. 내가 그 일을 시도하다가 실패했어? 그러면은 교훈을 얻을 테고요. 그 일을 하다가 실패했어? 그럼 교훈 플러스 또다시 아, 이래서 실패한 거구나. 그 이유와 원인을 찾게 되고 내가 성장하게 된단 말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하게 지금 무섭다라는 그 감정이 여러분을 지배해서 아무것도 못하게 만드는 그 무기력한 사람으로 여러분 스스로를 가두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애인도 잃어, 친구도 잃어.
여러분들이 무서워하면 여러분은 나를 잃어버릴 거예요. 나의 행복을 잃어버린다고요. 더 큰 걸 생각해보세요. 이런 고민 왜 해요? 내가 행복해지고 싶어서 이런 고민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행복해지고 싶으니까 좋아하는 남사친한테 고백을 해야 될까? 아니면 그냥 차라리 내 감정을 주춤할까? 그래도 날 좀 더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서. 결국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하는 고민이 내 행복을 집어삼키고 날 불행하게 만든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할 거냐는 거예요. 좀 더 선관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무서운 감정이 드는 것, 그리고 애인을 잃든 친구를 잃든 차라리 친구를 잃든 애인을 잃는 게 나아요. 여러분들이 불행한 것보다는. 여러분들도 행복해지기 위해서 고민을 하는 건데 그 방향성을 잘 생각을 해보라는 거예요. 내가 불행해지는 게 나을지 혹은 친구를 잃든 애인을 잃는 게 뭐가 나을지를요. 그래서 저는 비단 지금 이 고민에 있어서 앞선 제가 좀 말을 좀 세게 했지만 다시 한번 말하지만 현명하게 좀 더 똑똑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시도해보세요. 이미 내가 좋아하는 감정이 든 거, 사람 마음은 그렇게 종이접기처럼 쉽게 접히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시도를 해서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경험을 해보세요. 그럼 그 이후에는 내가 어떤 뭐 피티에스디든 뭐 트라우마가 남아서 아 그래 남사친이랑은 진짜 친구 관계가 될 수 없구나 해서 절대 내가 남사친에게는 별다른 이성적인 감정을 갖지 않는 방향으로 내가 또 내 행복을 찾아 나서든 아니면은 그 남사친이랑 굉장히 좋은 관계로 내가 덧없는 행복한 감정을 느끼든 뭐가 됐든 사람은 살기 위해서 적응을 하고 환경에 계속해서 맞춰 살아가게 돼요. 근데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는 삶을 살게 되면은 나는 아무것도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 안에 갇혀서 나는 그냥 계속해서 내가 불행함을 스스로 만드는지도 모르고 내 삶을 불행하게 만들면서 행복으로부터 멀어지는 삶을 살게 돼요. 그리고 말 나온 김에 좀 더 나아가서 생각을 해본다면 내가 지금 당장에 미치는 그 선택들이 모여서 큰 결정들이나 큰 결과들을 만들어낸다면 저는 이왕 선택하는 거 좋은 선택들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까지 이야기하는 반대된 개념에서 정말 남자를 잘 만나고 내가 원하는 것들을 쉽게 얻어내는 여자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당연한 질문을 하나 해볼게요. 만약 여러분들이 메이크업을 하는 데 있어서 화장을 한 번 해본 사람이 잘할까요? 아니면은 화장을 백 번 해본 사람이 잘할까요? 당연히 화장을 백 번 정도 해보면 잘할 수밖에 없겠죠. 너무나 당연한 질문을 제가 물어본 것 같아요. 근데 이처럼 너무나 당연하게도 여러분들이 살면서 또 내가 좋아하는 남자를 만나고 싶다, 내가 좋아하는 남자를 꼬시고 싶다, 혹은 내가 지금 이 사람에게 감정이 싹 텄는데 이 사람도 나를 좋아해줬으면 좋겠다. 우리가 그런 고민 참 많이 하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좋아해주는 어떤 꿈 같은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다. 근데 이 연애라는 것도 저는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기 마련인 것 같아요. 정말 세상은 어쩌면 불공평하게도 남자를 많이 꼬셔본 애들은 그만큼 또 계속 남자를 잘 꼬셔요. 남자를 잘 많이 만나본 애들은 그만큼 또 많이 잘 만나요. 남사친의 관계에서 잘 발전시켜본 애들은 또 잘해요. 어떤 운이나 뭐 아기 사랑의 큐피트가 와서 화살을 쏴주는 그런 아름다운 동화 속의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현실적으로 운에 기대하는 게 아니라 내 능력이나 내 노고에 기대해서 내 진심에 기대해서 그 노력을 결과로 바꾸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당장에 여러분들이 큰 결과 내일을 생각하지 않고 다음에 만날 내가 어떤 또 이런 기회에 닥칠 나를 생각하지 않고 현재를만을 생각을 한다면 당연히 무서움에 휩쓸려서 가만히 하지 않는 게 낫겠죠. 뭐 그런 말도 있잖아요. 가만히 있으면 반이라도 간다고요. 근데 이런 말도 있어요. 시작이 반이다. 시작이 반이다. 가만히 있으면 반이라도 간다. 어떤 명언이 맞는 걸까요? 저는 그 명언들이라는 게 내 상황에 복돋아 줄 수 있는 그 힘을 주는 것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의 나가 아니라 내일의 나의 행복도 생각을 한다면, 뭐 마치 좀 다른 이야기지만 남자들 중에는 뭐 카푸어처럼, 아니면은 이제 여자들 중에는 이제 뭐 월급 모아 샤넬 가방 사는, 오늘의 내가 샤넬 가방을 사고 내일의 내가 카드값을 내는 그런 어떤 삶을 사실 분이 아니라면은 연애도 똑같이 생각을 하자라는 거예요. 그냥 내가 오늘 조금 불행하더라도 내일의 나는 불행하면 안 되잖아요. 그냥 내일의 나는 좀 더 행복해지기 위해서, 내일의 나, 일주일 뒤에 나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또 만나기 위해서 그 능력을 충분히 나는 길렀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시작점이 여러분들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무서워하면서 아무 선택을 하지 않는 게 아니라 그냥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뭐라도 해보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행복을 누릴 수 있든, 아니면은 내가 실패로부터 교훈을 얻고 배움이 있든, 그러면은 다음에는 또 내가 좋아하는 남자를 더 잘 만날 가능성이 높아지고, 그렇게 내 인생의 행복을 찾아가는 어떤 주체성의 삶을 가진다는 게 별게 아니에요. 이런 사소한 선택들부터 달라지는 게 인생에 있어서 큰 행복을 느끼냐 작은 행복을 느끼냐의 큰 결과를 만들어낸다고 생각해요.